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샬롬, 호치민 온누리교회 유년부 꿈땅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여전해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답답하고 힘든 마음일 거예요. 잠시 그 마음 내려놓고 진심으로 예배함으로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길 원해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나는 느낄 수 있어요. 내 안에 예수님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믿음으로 볼 수 있어요. 믿음으로 들을 수 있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예수님 언제나 내 안에 함께 계시죠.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율동하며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들으라, 우리 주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시니 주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앉을 때나 걸을 때도 누울 때나 일어날 때도 주 말씀을 기억하며 주 말씀대로 행하리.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자리에 앉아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전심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아버지, 우리가 가족과 함께 집에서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통해 함께 하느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영상 예배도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와 같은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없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빨리 교회에 가고 싶은 우리 마음을 기억해 주세요. 교회에서 친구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 읽으며 지낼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우리 모든 가족과 친구들, 선생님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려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빌립과 기쁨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 있는 한 도시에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빌립의 말을 듣고 그가 일으키는 표적들을 본 사람들은 모두 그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아멘.
샬롬! 안녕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유년부 친구들 너무 오래 못 봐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얼굴을 잊어먹어 버리겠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은 매주마다 전도사님과 함께 전도사님의 얼굴을 마주보며 예배 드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하고 계시니 우리 친구들 힘내서 이 어려운 시기 코로나 기간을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줄 말씀은 빌립과 기쁨, 빌립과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기쁨이 무엇인지, 복음 전하는 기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는 내용으로 시작이 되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혹시 순교라는 단어, 그 순교라는 단어 들어본 적이 있었나요? 순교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을 지키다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복음을 전하다가 안타깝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말해요. 스데반 집사님은 교회를 사랑하면서 봉사하는 일을 맡았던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님들 중에 한 사람이었고, 또 스데반 집사님은 누구보다도 복음을 사랑하며 복음을 열심히 전하던 전도자였어요. 초대교회에서 첫 번째로 순교한 스데반 집사님은 여러 사람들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며 그 복음의 진실성에 대해서 나누다가 공회에 잡혀가게 되었고, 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 지도자들이 던진 돌에 맞아서 너무 안타깝게도 순교하게 되어요. 스데반을 사랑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소식으로 인하여서 너무 슬퍼하였지만 슬퍼할 틈도 없이 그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을 당연하게 여겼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울로 인하여서 교회는 흩어지게 되었고, 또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끌어다가 감옥에 가두면서 아주 못되게 굴었답니다. 괴롭힘을 당하며 마음에 근심이 생긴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큰 어려움에 겪게 되었고, 성도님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지 못하고 여기저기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사울의 괴롭힘을 피해서 여기저기 흩어졌지만 성도들은 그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빌립은 당시에 유대인들과 사이가 너무나도 나빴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다고 해요. 빌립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많은 표적을 나타내며 또 많은 힘든 사람들, 병든 사람들, 특히 중풍병자와 앉은뱅이들을 고쳐주었다라고 합니다.
빌립이 그 사마리아에서 전한 복음 때문에 사마리아 도시 안에는 아주 큰 기쁨이 생겨났다라고 해요. 어느 날 그런데 하나님께서 빌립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빌립아, 이제 너는 저 광야로 가거라 라고요. 빌립이 이 말을 듣고, 아니 하나님 왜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저는 이 사마리아 땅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제가 왜 광야로 가야 해요? 그렇게 대꾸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라고 하는 그곳으로 순종해서 빌립은 갔다라고 해요. 친구들, 옛날 자동차가 없던 시절에 마차를 타고 여행을 먼 길을 갈 때에 무엇을 하면서 보냈을까요? 지금 우리 친구들은 여행을 가면서 재밌는 게임도 하고 또 스마트폰도 보면서 그렇게 시간들을 보낼 수 있지만, 스마트폰이 없던 그때에는 책을 읽으면서 여행에 아주 긴 책을 읽으면서 아주 오랜 여행의 지루함을 달랬다라고 해요. 빌립이 광야에 머물고 있을 때 저기 멀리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책을 읽으면서 마차 여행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라고 해요. 그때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었던 책이 우리 친구들 무엇인지 알아요? 그 책은 바로 다름이 아닌 성경책이었어요. 성경책의 이사야서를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었답니다. 멀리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본 빌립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빌립아, 너는 저 수레에 가까이 다가가. 이 말을 들은 빌립은 바로 수레로 가게 되었고, 빌립은 내시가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당신이 지금 이사야서를 읽고 있는데 그 읽고 있는 내용을 이해가 되나요? 빌립이 그렇게 질문하자 내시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이 이사야서의 내용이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당신이 저에게 이 성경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인가요? 그럼요, 당연하죠. 제가 당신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과 이사야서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줄게요. 빌립의 그 이야기를 들은 내시는 기쁜 마음으로 빌립을 수레에 올라태웠고 함께 길을 가게 되었답니다. 그때 내시가 읽은 성경 구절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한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도다.
내시는 이 글을 읽으며 빌립에게 물었답니다. 아니, 이 말씀, 이 어린 양이 도대체 누구에게 대한 이야기예요? 이사야 선지자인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인가요? 빌립이 내시에게 잘 설명을 해주었어요. 이 말씀이 가리키는 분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 얼마 전에 당신이 들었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달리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다시 승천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저와 당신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임을 당하셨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러면서 이 내시에게 빌립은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사랑이 무엇인지를 전해주었답니다. 빌립이 전하는 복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내시는 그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지나다가 길가에 있는 물에 들어가서 빌립에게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이제 내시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평생을 살아가게 되었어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참된 자유가 있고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곳에는 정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괴로움을 당하는 어려운 상황에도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던 빌립 덕분에 사마리아 사람들과 에디오피아 내시는 죄에서 벗어나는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우리는 때때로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닌다는 이유로 어려움을 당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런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거나 속상할 필요가 하나도 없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구원의 기쁨, 그 참된 기쁨이 여러분들과 전도사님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삶, 그리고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열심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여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여기저기 흩어졌지만 그러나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고 빌립은 사마리아 지역에서 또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다가 내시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가득가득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 되도록 함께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칠월달 암송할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입니다. 우리 말씀맨과 함께 말씀 암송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많이 답답하죠 우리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하지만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무장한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코로나가 빨리 끝나길 우리 함께 기도해봐요. 친구들, 지금부터 말씀맨과 함께 말씀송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해볼게요. 자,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자, 준비되었으면 말씀송 고고!
은혜 팡팡 기쁨 퐁퐁 즐거운 축제의 날 야호 야호 신나요 신나 즐거운 예배의 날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 만날 때 은혜 팡팡 기쁨 퐁퐁 행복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 맘 나눌 때 예배하는 참된 제자 사랑이 가득.
자, 그럼 지금부터 말씀맨과 함께 말씀 암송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칠월달 말씀 암송 시작해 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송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또 한 주 동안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